안녕하십니까. 세계보건기구에서 인정한 대체의학 중 하나인 이침요법은 인체의 자가치유 능력을 향상시켜 치료하는 무공해 치료법으로서 오늘은 이뿐이 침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민간요법으로 되어 있죠. 이 이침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침이. 그래, 이뿐이 치료법, 이뿐이, 이뿐이 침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보통 이침은 보신점과 이제 치료점으로 나눠지는데요. 이것도 이제 제가 나눈 거죠. 보신점이라 하면 누구든지 건강한 분들도 또는 예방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침을 놔야 될 부분들이 있죠. 제일 위에 여기가 신문입니다. 신문. 그리고 여기가 교감점, 요 위에가 신장, 또 여기가 비장, 여기가 심장, 심장, 여기가 침점, 피지라, 여기 일곱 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곱 개 점은 뭐 아파서 치료를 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여기를 이치에 유침을 하게 되면 기본적인 건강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건강이 유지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치료점이 있습니다. 병에 따라 가지고 이제 치료점을 그 위치를 함으로써 이 보통 기본점, 보신점을 이렇게 놓게 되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또는 이제 이렇게 치료가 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의 침점은 이뿐이 침점입니다. 이뿐이 침점. 낮에도 이쁘지만 밤에는 더 이쁜 이런 침점을 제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요 부분, 요게 삼각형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게 요 가운데가, 요 가운데가 뭐냐면 자궁점입니다. 자궁점. 그리고 요쪽에 이렇게 요 부분 두 개가 요게 난소입니다. 자궁과 난소. 그리고 요게 외생식기. 요렇게 네 개를 놓게 되면 요실금이라든가 뭐 요런 것들이 이제 치료가 되기 시작하죠. 또 이침은 자가치유력 이런 얘기는 뭐냐면 원상 회복이 된다는 얘기, 원상태로 돌아간다 이 말이죠. 늘어진 부분은 조이고 또 이 흐트러진 부분을 갖다가 원상태로 돌려서 재기능을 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부분이죠. 그러면 자궁, 난소, 위생식기 네 개 다 외우시겠죠. 자궁은 뭐냐면 귀에 이렇게 보면 호수같이 생긴 부분이 있습니다. 요 위에 귀 모양을 보시면 거기에서 제일 깊은 부분이 자궁이다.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난소가 있고 여기는 외생식기다 이거죠. 외생식기. 그리고 이제 요게 이렇게 가게 되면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냐면 둔부입니다. 둔부, 둔부 양쪽, 양쪽 둔부가 있죠. 양쪽 둔부가 있는데 요 부분에 지침을 놓게 되면은 hip up이 되죠. Hip up. 예쁜, 예쁜 힙을 만들 수 있다 이겁니다. 예쁜 힙, 힙을 만들 수 있다. 그 다음에 요로 올라오면 여기가 유선입니다. 유선 양쪽에 두 개 유선, 가슴이죠. 앞 가슴 요 부분을 매다 침을 놓게 되면 아주 탄력 있는, 탄력 있는 요런 이제 모양의 요런 이제 침이 되는 저기 되는 것이 유선이. 이렇게 침을 놓으면은 요렇게 되면은 침점이 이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뿐이 침점은 결국은 뭐냐면 보신점 일곱 개와 치료점 여섯, 여덟 개를 이렇게 놓음으로써 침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거 잘 한번 보시고 외워두시고, 또 지금 코로나 시대에서는 누가 이렇게 유침해고 이게 사실 어렵지 않아요. 본인이 잘 외우셔가지고 나는 이쁘, 이뻐지고 낮에는 참 아름답고 밤에는 더 이쁜 나를 만들고 싶다 하는 여성분들은 요걸 잘 외우셔서 요거 잘, 잘, 잘 보세요. 이렇게 잘 보셔서 그 부분을, 어, 이 침으로 다 이렇게 하루에 에, 세네 시간씩 이렇게 붙여둡니다. 그래가지고 뭐 일주일에 한 번도 좋고 이, 삼 일에 한 번씩 붙여주시면 아름답고 예쁜 아주 행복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여의치 않으면, 예, 손으로 한번, 손으로도 한번 해보면 손으로 이렇게 귀를 이렇게 하시면 위로 이렇게 잡고 다니고 또 가운데 잡고 다니고 또 아래로 이렇게 잡고 다니고 그러면 보통 일반적으로 요, 요, 요 아래 부분이 머리통, 여기가 몸통, 요 부분이 허리띠, 발끝 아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걸 잘 비틀고 이렇게 놀 때도 이렇게 항상 이런 귀를 만지는 습관을 가지면 건강한 습관이 돼서 건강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건강하고 아름답다는 얘기는 아주 밝은 사람이 돼야 되죠. 웃음이 잘 웃는 분. 그래서 웃는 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웃어, 웃는 거 연습하지 않으면 잘 웃지를 못하죠. 그래서 자, 웃기 위해서는 우선 턱이 빠진다든지 배꼽이 빠진다든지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 턱 운동을 하는 겁니다. 아, 오, 이, 에, 앙앙앙앙앙앙 툭툭 두드려주시고, 여기가 관자놀이라, 관자놀이 여기를 한번 딱 두드리면서 크고 길고 온몸으로 방정맞게 이래 웃으면 십육 초를 웃으면 이 사십팔 시간을 더 산다고 했습니다. 자, 따라 하신 분만 가능하겠죠. 이렇게 오른손 드시고 하나, 둘, 셋. <laughs> 자, 왼손도 하나, 둘, 셋. <laughs> 양손으로 하나, 둘, 셋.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